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명나는 소식을 전해드리는 COMS TV입니다. 드디어 미스터트롯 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연출자로 나선 전영주 피디는 대한민국 트로트 국가대표를 뽑는 새로운 전설이 탄생되는 것을 기록할 것이라며 자부심을 털어놨습니다. 영탁의 미스터트롯 선에 등극하는 역사적인 일이 생각납니다. 오늘은 미스터트로트에서 영탁의 노래가 빠지면 진행이 안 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소식일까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미스터트롯 투의 우승 상금은 지난보다 월등히 많은 오억 원입니다. tv조선에서 그만큼 미스터트롯 시즌투에 거는 기대감이 큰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미스터트롯 포스터를 살펴보면 영탁의 사진이 보이실 겁니다. 바로 미스터트롯 탑세븐의 사진을 이용하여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투 마스터를 살펴보면 장민호와 김희재가 눈길을 끕니다. 여기에 미스터트롯 선인 영탁도 마스터로 참가했으면 좋았을 텐데 미스터트롯 진과 선미는 쏙 빠져서 아쉬움이 남습니다. 미스터트롯 투 참가자 중에서 주목을 받는 사람들이 대거 출연했습니다. 유소년부를 살펴보면 히든싱어 칠의 송가인을 꺾고 우승한 박성온입니다. 영탁과 같은 시즌에 참가한 박성온은 나훈아의 어매를 부르며 올하트를 획득했습니다. 박성온의 다음 행보가 주목됩니다. 또 하나의 눈길을 끄는 사람이 바로 박서진입니다. 이미 장구의 신으로 등극한 박서진은 장구의 신이 아닌 가수 박서진으로 인정받고 싶다며 마지막이라고 생각한다는 포부를 내비쳤습니다. 더불어 트롯 전국체전 우승자 진해성의 등장으로 미스터트롯 참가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첫 방송부터 시청률 이십 퍼센트를 찍으며 불타는 트롯맨과는 큰 시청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미스터트롯에서는 영탁의 존재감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비록 마스터로 참석을 못했지만 영탁의 음악이 여기저기서 흘러나왔습니다.
우유 냄새가 나는지 알고 어, 우유 너무 달콤하겠다. 그리고 딱 마셨는데 안에 누가 막걸리를 따라 놓은 거예요.
누구야?
아니, 노래 부르기 시작했는데 탁배기 향이 촥 퍼지는데 근데 탁배기 향이 촥 퍼지는데
작곡가 팀입니다.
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진짜 만나고 싶었어.
그, 아, 그러니까요. 와.
만나고 싶었어.
그, 아, 그러니까요. 와.
앞으로도 영탁의 노래는 미스터트롯에서 끊임없이 흘러나오리라 예상됩니다. 미스터트롯에 영탁이 출연은 안 했지만 영탁의 존재감은 대단했습니다. 오늘은 미스터트롯에서 영탁의 존재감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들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 바쁘시더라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누구야?
아니, 노래 부르기 시작했는데 탁배기 향이 촥 퍼지는데 근데 탁배기 향이 촥 퍼지는데.
작곡가 팀입니다.
와,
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진짜 만나고 싶었어. 그, 아, 그러니까.
탁의 찐이야.
와.